여러분, 우리 가까이 있는 일본은 일찍부터 장수의 나라로 알려져 있죠. 우리보다가 평균 수명이 전에부터 참으로 오래 사는 나라입니다. 예, 일본 어느 가정에서 있었던 이야기라고 합니다. 백 세가 넘은 아버지를 모시고 있는 팔십 세 넘은 아들과 부자 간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셨고요. 백 세가 넘은 아버지에 대한 소문이 동네에서 안 좋은 소문이 자꾸 퍼지는 거예요. 뭐냐? 앞집에 구십 살 넘은 할머니하고 자기 아버지, 백 세 넘은 아버지하고가 자꾸 연애한다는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 이 팔십 넘은 아들이요, 이걸 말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끙끙끙끙 앓다가 이제 그러니 이 아버지가 눈치가 얼마나 빠르겠어요. 이 아들이 그 문제로 예, 고민하고 있는 걸 알고는 어느 겨울날 이제 아들을 불렀어요. 다다미방 한가운데 있는 난로에 불을 이렇게 피워놓고 아들하고 마주 앉았어요. 그런데 이 아버지는 한마디도 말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손에 부젓가락, 부젓가락 알죠? 그걸 가지고 계속 계속 재를 자꾸 찝었다 놨다, 재를 자꾸 이렇게 만지는 거야. 이 아버지가 말입니다. 아, 그런데 이 팔십 넘은 아들이요, 딱 어느 시간이 딱 되는 순간에 확 깨달음이 왔어요. 그러면서 엉엉 울면서 아버지 앞에 회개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들이 뭘 깨달았을까요? 아버지가, 아버지가 한 말은 아닌데 그 부젓가락으로 재를 계속 가리는 그 메시지가 있거든요. 이럽니다. 얘야, 얘야, 사람은 죽어서 재가 될 때까지 성욕은 없어지지 않는다는 이 위대한 진리를 이 팔십 넘은 아들이 알고요, 여러분 회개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를 신묘막측하게 창조했는데 여기 의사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사람은 죽을 때까지 남녀 간의 성욕이 다 있습니다. 예, 이거 없으면 끝나는 거예요. 신비하죠? 오늘 본문에 아버지와 두 아들 이야기가 귀가 딸토록 많이 들은 설교고 본문 말씀입니다. 탕자의 비유라는 그런 이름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예, 둘째 아들 집을 나갑니다. 왜 나갔겠어요? 아버지하고 갈등이 있는 거예요. 아버지하고 소통이 안 됩니다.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아버지하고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유산을 다 미리 챙겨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다가 결국은 예, 굶어 죽기 직전에 아버지 집으로 돌아왔다는 이 말씀이 이 비유의 중간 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많은 경우에 이 성경을 읽고 이 성경 본문을 해서 가르칠 경우에 목사된 우리로서는 굉장히 이 본문에 와서 굉장히 당황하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이 탕자가 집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이 탕자는 회개했다고 모두 그렇게 보거든요. 그러면 뭐가 문제가 되느냐? 뭐가 문제가 되느냐? 그러면 자력구원이 되는 거예요. 아버지 도움도 없이 자기 스스로 깨달아서 불교가 되는 거예요. 불교가. 자기가 고생하다가 안 되니까 아버지 집에 왔으니 아버지 집에서 다 해결되었다. 예, 이게 불교입니다. 세상 철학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의 자리가 없는 거예요. 이게 그 말씀이냐 말입니다. 깊이 깊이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깊이 보면 말입니다. 이 탕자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집에 배가 고파서 왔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거 해결하러 왔어요. 여러분, 아버지 집에 취직해서 일해서 월급 타서 예, 예, 의식주 해결하러 왔다니까요. 십구 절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 십구 절을 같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예, 아버지 집에 아들로 온 게 아니고 품꾼으로 온 거예요. 진짜입니다. 아버지 집에 일하러 온 거예요. 아들로 온 게 아닙니다. 아들로 온 게 아니에요. 만약에 이 아들이 아버지 집에 이런 상태로 온 것을 회개라 생각하면 큰 착각인 것은, 만약 그게 회개라면 이 아들 또 나갑니다. 왜요? 또 불평이 있잖아요. 예. 또 아버지하고 또 충돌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이 탕자나 탕자의 형이요, 아버지를 모릅니다. 아버지를 안 믿어요. 아버지를 아버지로 안 믿습니다. 아버지를 주인으로, 사장으로 믿는 거예요.
아버지가 누군지 몰라요. 아버지와 관계를 못 맺습니다. 자기는 끝까지 종으로, 다시 말하면 내가 열심히 일하고 내가 착한 일하고 내가 율법을 잘 지켜 행하면 그 행한 만큼, 노동한 것만큼 계산해주는 사장이지, 예, 일하지 않고도 아버지가 먹여주고 입혀주는 그런 아버지인 줄 이 두 아들은 모른단 말이에요. 모르는 상태에서 이 아버지 집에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어요. 예. <clears throat> 아버지는 일 안 해도 밥 주잖아요. 그런데요, 이 주인과 사장은요, 반드시 일해야 밥 줍니다. 여러분, 이 탕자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예, 회개가 뭡니까? 여러분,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나쁜 짓 하는 게요, 그거는 죄의 결과입니다. 아버지를 아버지로 안 믿는 게 가장 큰 죄. 아버지가 누군지 모르는 게 큰 죄입니다. 여러분, 같이 사는 아버지를요, 아저씨로 믿고요, 그 아버지를 향하여 아버지라고 못 부르고요, 아저씨 대하듯이 대하는 게 그보다 더 큰 죄가 어디 있어요? 이 두 아들이요, 본문을 자세히 보면 자기 아버지를 그렇게 대합니다. 그렇게 말하고요, 예, 내가 이만큼 일했으니까 월급 달라고 그럽니다. 예, 내가 이만큼 나쁜 짓을 했으니까 나는 아들 아닙니다라고 둘째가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죄가 그게 죄입니다. 아버지를 아버지로 믿지 않고 아버지를 모르는 죄가 가장 큰 죄예요. 그런 기준으로 보면 이 첫째도 둘째도 회개하지 않았다니까요. 자, 아버지 입장에서는 답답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두 아들을 아버지를 믿게 하고 아버지를 아버지로 알게 할 수 있느냐? 답답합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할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보면 두 비유를 예수님이 말합니다. 예, 백 마리의 양을 기르다가 한 마리 잃어버렸습니다. 그랬는데 이 목자가 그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으려고요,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한 마리 찾으러 갑니다. 저도 이 이스라엘에서 그 목격을 했는데요, 참 신비하게 경험했습니다. 렌터카를 끌고 우리 일행이 차 두 대를 끌고 이제 산을 넘고 넘는데 목동을 만났습니다. 자주 만납니다. 수십 마리의 양을 끌고 염소와 같이 키웁니다. 목동이 지나가는 건 흔한 일이니까 그냥 지나갔는데요, 이 커브를 몇 개 틀고 산을 몇 개 넘었는데 웬걸 비가 오는 날인데요, 거기 양 새끼 한 마리예요. 하, 금방 태어난 것 같아요. 아, 그놈이 그 무리에서 길을 잃어버리고 이 에, 에 하면서요 올라가는, 거기 바닥이 바위예요. 바위. 바위니까 조금 올라가다니까 쪼르륵 미끄러지고요, 좀 올라가다니까 쪼르륵 미끄러지고, 한참 쳐다봤는데요, 못 가네요. 못 가요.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빨리 뭐 양을 어떻게 합니까? 차에 태워가지고 그 목자한테 옮겨주고 싶지만 저희들 그렇지 않았어요. 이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무슨 일이 간지 아십니까? 그 목자는 누구를 찾으러 올까요? 양을. 어떻게 오면 됩니까? 간단합니다. 왔던 길로 다시 가면 거기 어디 지점에 다 분명히 그 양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그러나 그 양을 찾을 때까지는 이 목동이 얼마나 희생을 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희생. 희생이, 이, 이 목동의 희생이, 목동이 이, 이, 이 양을 건져내는 이 sacrifice가 있는 거예요. 다음, 열 드라크마 중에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는데요. 이 여인이 찾도록 찾다는 그랬어요. 찾도록 찾는다는 것은 이 여인이 너무너무 고생한다는 거예요. 희생한다는 거예요. 그 하나 찾으려고요. 여기도 희생이 있습니다. 목동도 희생이 있는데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에 탕자가 회개하고 돌아왔다 그러면 아버지가 한 일이 하나도 없어요. 가만히 뒀는데 지가 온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그걸 가르쳐 주지 않고 놀라운 아버지의 희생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이 아들로 하여금 아버지를 아버지로 믿게 하려고 아버지는요, 자기가 제일 귀하게 여기는 돈과 이 재산을 털어내는데요. 여러분, 이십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버지가 여러분 오늘 본문 전체를 보면 아주 구두쇠입니다. 얼마나 구두쇠인지 모릅니다. 큰아들한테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안 안 잡아줄 정도로 구두쇠인데요. 여러분, 이 아버지가 주머니를 터는 거 보세요. 이십이 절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이거 전부 돈 들어가는 겁니다. 비쌉니다. 이 아버지가 희생을 하는 거예요. 제일 좋은 옷을 입히면 그 옷 때문에 이 아들이 자기가 아버지인 줄 알고, 아버지, 이제 아버지를 내가 믿겠습니다, 그럴 줄 알았죠. 아, 그런 안 됩니다. 제일 좋은 옷 입혀봐야 생각이 안 바뀌는 거예요. 믿음이 안 바뀝니다. 그래서 가락지를 또 줍니다. 그래도 안 됩니다. 그리고 신도 신겨줍니다. 안 됩니다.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도 이 아들이 아버지를 몰라보는 거예요. 아버지를 예, 안 믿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최후 수단으로 한 것이 송아지를 잡습니다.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여러분, 우리 한글 성경에 보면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데요. 헬라 원어에나 영어 성경에 보면 살찐 송아지 앞에 정관사 the가 있습니다. 정관사. 헬라어로 τὸν 있습니다. 그 살찐 송아지입니다. 그 살찐 송아지. 뭘 말합니까? 송아지가 여러 마리 있어요, 그 집에. 그 중에 특별히 그 살찐 송아지를 이 아버지는 특별히 사랑합니다. 특별히 사랑한다니까요. 이걸 본문이 계속 이야기하는데 우리 눈에는 안 들어와요. 그리고 이 살찐 송아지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데요. 이십칠 절로 내려가 보세요. 거기요, 하인이 예, 큰아들 보고 예, 아버지를 이야기하면서 또 살찐 송아지 또 이야기합니다. 이십칠 시작. 대답하되 아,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여기도 the가 있습니다. 그 살찐 송아지를 아버지가 잡습니다라고 하인이 이 큰 아들한테 일러 바치죠. 여러분, 이제 집에 들어온 이 큰 아들이 아버지한테 달려듭니다. 아버지한테 달려들어요. 삼십 절 또 살찐 송아지 이야기합니다. 삼십 절 보세요. 시작. 아버지의 살림을 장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여러분, 오늘 이 짧은 본문에 살찐 송아지가 세 번 나옵니다. 아버지도 그 살찐 송아지, 다른 송아지 말고 그 살찐 송아지. 하인들도 알아요. 우리 주인 아저씨가 여러 송아지 중에 특별히 자기 자식처럼 사랑하는 그 송아지, 바로 그 송아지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탕자도 알고요, 탕자 형도 압니다. 아버지가 그 특별히 사랑하는 살찐 송아지를 아버지가 특별 관리하는 걸 알아요. 그래서 바로 그 송아지를 가져와서 잡으라 그러고 자기, 당신의 아버지가 바로 그 송아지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탕자도 다른 것도 아니고 아버지께서 제일 생명처럼 여긴 그 살찐 송아지를 저 죄를 짓고 돌아온 망나니 쫓아내야 되는데 도리어 아버지가 그 살찐 송아지를 왜 잡으셨습니까? 라고 말한다니까요. 여러분, 본문에 여기 보면 어머니가 안 나옵니다. 어머니, 어머니. 예. 제 생각입니다마는 어머니가요, <clears throat> 이 남편, 당자, 예, 아버지죠. 남편이 자나깨나 자나깨나 마음이 누구한테 가 있을 것 같아요. 제 이야기 들어보니까. 예? 그 뭐요? 살찐 송아지만 생각하는 거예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그 살찐 송아지가 무슨 아프지 않느냐, 감기 걸리지 않았느냐. 그리고요, 그 송아지한테는요, 따라합시다. 살찐 송아지. 여기 살찐이라는 말을 세 번 다 넣은 이유가 다른 송아지는 살이 안 쪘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왜 살쪘겠어요? 이 아버지가요, 특별 양식을 줍니다. 여러분, 청도에 가면 소싸움 대회가 있잖아요. 그 소를 기르는 집에 가보세요. 그 소싸움 대회에 나가는 소에게는요, 특별식을 줍니다. 뭘 주는지 아세요? 한약을 지어줍니다. 한약. 그래서 약방, 한약방에서 나오는 그 약초를 같이요 섞어주고, 또 어떤 시합 가기 전에는요, 인삼을, 인삼을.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까지 줄 것 같아요? 산삼까지 줍니다. 산삼. 예. <laughs> 여러분, 그 소가 우리보다 더 잘 먹어요. 예? 여러분, 여기 이 살찐 송아지를 이 아버지가요, 너무너무 사랑하고 늘 기르는 거예요. 예. 그러니 이 탕자 엄마가 자기 남편이 자기는 거들떠 보지도 않고 맨날 맨날 살찐 송아지만 쳐다보고 그러니 뭐라고 했겠어요? 여보, 여보, 보따리 싸가지고 빨리 뭐지요? 우리에 가가지고 누구하고 살아라고요? 송아지. 여자들 그런 이야기 잘하더라고요. 예? 저 사람하고 살아라고. 예? 예, 뭐가 그렇게 예쁘냐고. 눈을 어디에 돌리느냐고. 예? 그래서 이렇게 텔레비전에 보면요, 뭐 닭을 너무 좋아하는 남편하고 살면, 아이고 당신 닭 땅에 가서 살아, 닭장에 가서 살아라. 예? 나는 쳐다보지도 않고 맨날 맨날 닭만 쳐다보는 닭, 닭. 예. 닭은 보기도 싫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아버지가 그런 거예요. 그 살찐 송아지를 그렇게 아끼던 이 아버지께서 폭탄 선언을 합니다. 이십삼 절 다시 봅니다. 이십삼 절에 이 아버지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시작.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여러분, 여기에 sacrifice가 있습니다. 뭡니까? 이 송아지가 피를 흘리잖아요. 이 송아지가, 송아지가 목숨을 버리, 바치잖아요. 여러분, 살이 찢겨지잖아요. 바로 이것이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굉장히 중요한 이, 이 부분이 여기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소 잡는 거하고 이스라엘 사람 다른, 잡는 게 다릅니다. 우리는 옛날부터 백정이라 그래가지고 소 잡는 사람을 아주 천민으로, 천한 직업으로 아주 제일, 예, 하급에 있는 그런 사람으로 취급했는데요. 이스라엘은 반대입니다. 이스라엘은 소 잡는 사람이 제일 높습니다.
존경받는 사람입니다. 쇼체트라 그러면 쇼체트, 소 잡는 사람을 쇼체트라 그러는데요. 첫째로 이 소 잡는 훈련을 계속 받아야 됩니다. 능수능란하게 이 소를 잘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잘 준수해야 되며 인격적으로 온 동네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아야 쇼체트가 됩니다. 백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쇼체트는 이 소를 잡거나 양을 잡을 때에 반드시 칼을 잘 드는 칼로 이 잡아야 됩니다. 녹슨 칼로 이 양소를 잡으면 그 양소 안 먹습니다. 그 소는 버리게 돼 있어요. 완전히 잘 드는 정결한 칼로, 그렇게 무딘 칼도 안 됩니다. 예, 이렇게 잡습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이 목숨을 끊어야, 끊게 해야 됩니다. 이걸 지루하게, 예, 막 서서히 죽이면 이거 안 먹어요. 이거는 안 됩니다. 더러운 겁니다. 그리고 몽둥이 질로 해서 때려 죽인다든 이런 것도 안 됩니다. 순식간에 잘 드는 칼로 소의 목을 순식간에 이렇게 숨을 죽여야 되는 것이 이스라엘의 이 도축 방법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나무에 달아가지고 거꾸로 매달 다음에 가죽을 다 벗기고요, 그 속에 있는 내장을 전부 끄집어내서 불에 다 태웁니다. 안 먹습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이제 그리고는 막바로 요리해 먹느냐? 아니요. 여기에서 있는 모든 피가 한 방울도 남지 않도록 피를 다 떨어뜨리도록 대야에 갖다 바쳐 대고 이 피를 받습니다. 그런데 어떤 피는요, 이 살 속에 들어서 안 나오거든요. 이놈을 끄집어내려고 그 안에 굵은 소금을 막 갖다 들이붓습니다. 꽉꽉 쳐넣습니다. 그러면 이 굵은 소금이 그 소 살 속에 있는 이 피를 다 빨아당깁니다. 이거 하려면 네 시간, 다섯 시간 그 매달아놔야 됩니다. 그리고 다 끝나면 기름을 제거하고 이제 요리를 해 먹죠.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과 연결해 보세요. 송아지가 목이 베임을 당할 때요, 이 아버지의 이 목숨이, 아버지의 죽음이 동시에 이 송아지의 죽음이 아버지의 죽음. 송아지가 고통을 지고 발버둥 막 치를 때요, 이 아버지도 같이 고통을 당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송아지의 피가 아버지의 피예요. 송아지의 살이 아버지의 살입니다. 예, 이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겠어요? 왜 송아지를 그 긴 시간 동안에 아들 보는 앞에서 피 흘리게 하고요, 고통스럽게 하는지 아십니까? 아들 보고 깨달으라는 거예요. 제가 초두에 말씀드렸죠. 이 백 살 넘은 일본 아버지가 자꾸 죄를 가지고 이렇게 하면 빨리 깨달으라는 거예요.
탕자 보고, 둘째 아들 보고, 얘야, 피를, 저 송아지의 피를 봐라. 저 송아지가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걸 봐라. 저게 내다. 내가 저렇게 너를 저렇게 예, 사랑한다는 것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계속 가르치다 안 되니까 마지막에는 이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피와 살을 보여주면서 이 아들이 돌아와서 아버지를 아버지로 믿고 아버지를 아버지로 알도록 하기 위하여 힘쓰는 우리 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여러분, 여기에 살찐 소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안 믿거든요. 어떻게 안 믿습니까? 두 종류입니다. 예, 한, 한, 한 사람들은 자기가 너무 나쁜 죄를 많이 지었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 못 나간다는 거야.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는 너무 완벽하다는 거야. 너무 잘나서 하나님 앞에 안 나가고 하나님 안 믿고요. 너무 못나서 안 믿는 이 두 그룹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놀라운 거는 아버지가요, 둘째 아들 너 뭐 했니? 안 묻습니다. 너 내 돈 어디에 썼어? 한마디도 안 묻습니다. 너 누구하고 무슨 짓 했어? 한마디도 안 묻습니다. 그런가 하면 큰아들 보세요. 큰아들은 착합니다. 어려서부터 아버지의 명을 한 번도 어김없이 완벽한 아들인데요. 아버지가요, 안 물어요, 안 물어. 너 착하지? 너 대단한 아들이야. 한마디도 안 해요. 여러분, 큰아들이나 둘째 아들에게 아버지가 그들의 행위를 묻지 않는다는 놀라운 비밀이 여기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 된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자식이 뭘 잘한다고 아버지가 그 자식을 더 사랑하고 예, 못한다고 덜 사랑하는 아버지가 어디에 있습니까? 만약에 그런 아버지가 있다면 그거는 아버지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아들이 성적이 높으나 성적이 떨어지나 맹 내 아들이고요, 맹, 맹 사랑스러운 거 아닙니까? 따라합시다. 맹. 부산말 맹 써요? 맹. 예? 여러분, 하나님을 예, 모르고 있는. 자, 오늘 일 절 이 절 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요. 여기 두 종류 사람들 아주 재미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 비유를 말한 거예요. 잃은 양을 찾는 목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여자, 또 잃은 아들을 찾은 아버지 이유를 계속 이야기한 이유가 요 일 절 이 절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 이 절 같이 시작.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이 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이리 보세요.
지금 예수님이 세리하고 창기들입니다. 여기 같이 음식을 먹고 하니까요, 그걸 보던 세리와 누굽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근수근거립니다. 뭔지 아세요? 저 쓰레기들이라는 거예요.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보면 세리도 쓰레기고 창기도 쓰레기예요. 저 인간 같지 않은 것들하고 그래서 차별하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나는 큰아들처럼 완벽하다. 나는 의인이라는 거죠. 나는 죄를 범한 적이 없다는 것이죠. 금식하고 기도하고요, 완벽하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저 세리와 창기들은 죄를, 율법을 맨날 어기니 저 사람들은 인간도 아니라는 거예요. 두 그룹으로 나누는 거예요. 서로 비교하고요, 서로 원수처럼 지내는 그 현장에서 예수님이 너희들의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비유가 이 비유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아버지. 따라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의 행위에 관계없이 사랑합니다. 여러분, 잘났습니까? 뭘 잘합니까? 못났습니까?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길래 하나님 앞에 못 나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걸 보지 않아요. 보지 않아요. 왜요? 아버지니까요. 아버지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송아지가 죽으면서, 송아지가 말입니다, 이 큰아들, 둘째 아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래도 못 믿겠느냐? 이래도 너희 아버지, 당신의 아버지, 저분이 당신의 아버지인 걸, 당신의, 예, 저 사람의 아들이 당신인 것을 모르냐? 다시 말하면 너의 당신의 아버지는 당신의 행위와 관계없이, 조건 없이 무조건 언제든지 영원히 사랑하는 걸 믿으라는 거죠. 송아지가 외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면서 뭘 증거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따라합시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기 세상 안에는요, 악한 자도 있고 탕자도 있고 둘째 큰 형도 다 있어요. 이 세상에 모든 사람이 다 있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구 장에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여자를 모두 다 쓰레기로, 쓰레기처럼 죽여버리려고 그랬어요. 아하, 아하, 예수님은요, 놀랍게도 그 사람을, 그 여인을 가장 사랑합니다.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황교안 대표도 불교 사원에 가서 합장 안 했다고 야단나는데요, 합장 안 하는 건 신앙 고백으로 좋아요. 그러나 만약에 그의 마음에 불교 교인을 미워하는 게 있으면 지도자 자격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종교와 사상과 모든 행위와 관계없이 영원히 사랑하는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예수 믿는 사람 중에 좁은 사람이 많아요. 내하고 생각이 다르면 이 얘기 대화도 안 하고요, 뭐 종교 다르다고 저주하고요, 큰일 납니다. 하나님은요 오히려 그들을 더 사랑합니다. 이게 능력입니다. 예수 믿는 능력이 뭡니까? 하나님의 이 권능으로 그들을 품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이게 선교 아닙니까? 그래서 그들을 감화감동, 불교 교인들 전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전도의 동기가 뭡니까? 하나님은 당신들을 사랑합니다. 이 큰 사랑에 사도되고 제자된 우리 저와 여러분, 예수의 제자된 우리 산정현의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 하나님의 마음으로 온 세상을 품고 저들을 복음화시키는 위대한 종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좁은 생각, 아버지 어두운 이 생각을 다 버리고 우리 하나님의 크고 위대한 온 세상을 품는, 모든 사람을 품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아들들 되게 하여 주셔서 이 세상을 천국으로 변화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삼백사 장.